안녕하세요, 유튜브 튜토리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콘덴서 마이크에 대한 간단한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대부분의 콘덴서 마이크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쇼크 마운트에 이렇게 걸려 있는데요. 쇼크 마운트의 구조는 이런 식으로 고무에 걸려 있어 가지고 충격이 가해졌을 때 마이크에 바로 충격이 가지 않고 좀 탄력을 받아가지고 충격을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보여주죠. 그럼으로써 인해서 충격에 대한 소음도 좀 적게 들어가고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 고무가 점점 처지면서 쇼크 마운트로서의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고무를 갈아줘야 되는데 뭐 고무링 얼마 하겠어 라고 찾아보시면은 꽤 비쌉니다. 배송비까지 하고 그러면은 고무링 치고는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에요. 그래서 뭐 귀찮기도 하고 마이크 칠 일이 뭐 얼마나 있겠어 해가지고 그냥 처진 상태로 냅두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왠지 모르게 처져가지고 있는 마이크를 보시면은 좀 보기 안 좋으실 거예요. <laughs> 그런데 이 쇼크 마운트의 고무랑 굉장히 흡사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고무를 굉장히 저렴하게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이소나 마트, 편의점 같은 데 가보시면은 그 여성분들 머리끈 묶는 고무줄 있잖아요. 바로 뭐 딱 느낌이 오실 텐데 그 적당한 굵기의 검은색 고무줄, 그게 쇼크 마운트 고무줄이랑 성능이 굉장히 흡사합니다. 그걸로 바꾸시면은 대체품으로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. 가격도 얼마 안하고 구하기도 쉽고 그렇게 한번 구성을 해 보시고요. 저는 근데 그걸 구성해 봤는데 지금은 다른 고무를 쓰고 있거든요. 왜냐면은 그 고무가 쇼크 마운트의 그 오리지널 고무보다 좀 금방 늘어나더라고요. 얼마 안 있다가 보니까는 그것도 늘어나가지고 또 마이크가 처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좀 대체할 방법이 없나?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홈 레코딩 하는 사람이고 그냥 유튜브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는 그 좋은 고무가 필요가 없거든요. 그냥 구색만 맞춰지고 그냥 탱탱하게 버티고만 있으면 돼요. 그래서 그냥 아예 낚싯줄 같은 걸로 묶어버릴까도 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찾아낸 대체품이 있습니다. 이것도 굉장히 구하기 쉬운 컬러 고무줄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. 요렇게 말이죠. 짱짱해요. 요 쇼크 마운트로 감싸기에는 너무 좀 링이 작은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얘가 탄력이 진짜 좋거든요. 보시면은 잘 늘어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쇼크 마운트 감기에는 충분한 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내구성 같은 경우도 굉장히 튼튼한데 제가 지금 이 마이크에 걸어놓은 이 고무가 몇 년이 됐거든요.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짱짱하고 뭐 어디 크랙이 갔거나 끊어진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뭐 만약에 끊어졌다 하더라도 요거 이것도 일, 이천 원 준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지금 이것도 좀 써서 이만큼 있는 거고 바꾸면 되죠. <laughs> 단점이라면 좀 컬러 고무줄이라서 좀 멋이 안 나고 좀 싸구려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은 누가 보고 이거 알아차려가지고 뭐라 할 것도 아니고 성능으로서는 충분하니 상관없을 것 같아요. 혹시 만약에 이 고무를 저처럼 쓰실 분들은 이게 한 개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거든요. 콘덴서 마이크 쇼크 마운트의 위랑 아래쪽에 하나씩 장착하면은 고무의 탄성이 좀 부족해서 마이크가 처집니다. 그래서 고무를 두 개씩 겹쳐가지고 걸면은 충분히 잘 잡아줍니다. 생각보다 좀 많이 탱탱하거든요.
오리지널 쇼크 마운트 고무나 머리끈 그 검은색 고무줄 달았을 때는 이 정도까지 이렇게 탄탄하진 않거든요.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느슨한 느낌이 드는데 얘는 완전 빵빵해요. 심지어 이거는 몇 년 된 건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렇게 빵빵해요. 정말 짱짱하게 잡고 싶으시면은 세 겹씩 걸면 되겠죠. 뭐 네 겹씩 걸으셔도 될 것 같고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개씩 걸었을 때는 마이크가 쳐졌습니다. 실제 마이크를 쳤을 때 소음이 얼마나 줄어들고 충격을 얼마나 감소하는지는 굳이 이거를 비교해야 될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. 쇼크 마운트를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지금 아마 본인의 쇼크 마운트 고무가 쳐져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수도 있어요. 한번 지금 확인해 보세요. 그래서 만약 쳐져 있다면은 뭐 대체품으로 그렇게 간단하게 한번 구성해 보세요. 혹시 뭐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